뜨거. 아유, 뜨겁다. 씨, 뜨겁나. 와, 우와. 와, 와. 개체굴, 개체굴. 와, 우리 굴 좋다, 진짜. 와, 아니, 내 끼지만도 너무 좋네. 와, 이거는 대한민국 제일 좋아 보인다. 대한민국에서 1등이다, 1등. 내가 볼 때 우리 끼. 와, 와, 와. 우와. 우와. <laughs> 아무리 우리 굴이지만도, 와, 개체굴, 와. 와. <laughs> 최상품, 최상품. 와. 이거, 그, 뭐냐, 어디, 하동에, 그, 벚굴보다 더 좋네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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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<laughs> 와, 너무 크다.